안녕하세요 여러분, 1등부동산 지세영입니다. 그동안 제가 영상을 몇 개 많이 올리지 않았는데도 문의를 많이 주셔서 여러모로 많이 뛰어다니느라 제가 좀 영상을 소홀히 했었네요. 근데 제 영상을 기다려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걸 알고 제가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런 성원에 감사드리고 기왕이면 좋아요, 구독도 눌러주세요. 보통 이렇게들 찍으시더라고요. 저는 워낙 이런 걸 너무 몰랐어가지고 새로 시작하느라고 참 여러모로 실수도 많고 잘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. 여러분의 많은 격려도 부탁드리고요. 저도 그거에 부응해서 좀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지금까지 제가 상담을 받아보니까 많은 분들이 계속 고민을 하시는 게 이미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많이 관심을 가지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 중에도 투자가 목적인지 이게 내 실수요 목적인지 아직 목적 설정이 안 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<clears throat> 구분을 좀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모든 사람들이 내 땅을 가지고 내가 집도 지어보고 그 땅이 돈도 됐으면 좋겠고 이렇게 보통 많이 생각들을 하시죠. 근데 여러 마리 토끼를 잡는다는 건 사실은 욕심이고 쉽지 않은 일이에요. 그래서 무언가 한 가지 명확하게 목적을 설정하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내 자금을 어느 정도는 투자를 하고 또 어느 정도 노후에 내가 뭐 집을 지을 땅을 산다든지 목적을 달리해 놓고 그 중에서 두 가지가 다 잡히면 너무 행복한 일인 거고, 근데 처음부터 내가 제대로 설정하고 제대로 목표하지 않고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그냥 덜컥 땅을 사두시고 왜 내 땅은 돈이 안 돼? 이 주변은 다 이렇게 돈이 됐는데 내 땅은 왜 안 오르는 거야? 이렇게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계획을 잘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첫째, 투자를 하실 것인지, 두 번째, 내 노후를 위해서 내가 전원주택을 짓고 살 것인지, 이 두 가지에서 목적성을 일단 확실하게 하시고요. 근데 이 두 가지 구분하는 것도 사실 일반인들에겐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땅에 일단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고 어떤 쪽으로든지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전화를 주셔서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제가 저희 고객분 중에 이제 공무원분들이 몇 분 계셔서 제가 전주 법원에서 매물 나오는 게 부안군 개화면 쪽에 200% 이상의 낙찰이 됐다는 얘기를 좀 한참 들은 지가 좀 됐어요. 근데 어제야 이제 기사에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 고객분들에게는 모두 이제 카톡으로 발송을 해드렸는데, 그 기사가 정말 엄청난 큰 신호탄이에요. 이미 저희 정보로서 저희가 드리는 걸로는 엄청난 신호탄들이 많이 터졌지만 일반인들이 알기에는 언론에 노출되기 전에는 일반인들 분들께서는 알기 쉽지가 않으시죠. 근데 이제 17명이 가서 입찰을 해서 그 중에 금액이 원래 이제 나와 있는 현 매물 금액에서 200%의 낙찰이 됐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거예요. 보통 누구나 뭐 별로 관심이 없는 거는 여러 번 유찰돼서 뭐 1억짜리를 뭐 2천, 3천에 사실 수도 있는 경우도 있죠. 근데 그렇게 유찰이 된다는 거는 별로 사람들의 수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수요가 많아야 희소성이 발생을 하겠죠. 희소성이 있는 땅이 어떤 물건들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뭐 물건을 살 때도 희소성이 있어야, 그래서 리미티드 한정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것처럼 희소성이 있어야 가격이 올라갑니다. 땅도 마찬가지예요. 희소성을 가지는 것이 정말 돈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계속 새만금을 눈여겨보시는 이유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정말 부안 전체를 봐서도 도시지역이 작은 데다가 주거지나 상업지는 2%도 안 돼요. 전체 주거지가 지금 모든 일종 주거지부터 뭐 다 포함해서 1.47%밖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근데 현재는 56,000이라는 인구를 수용하기에는 지금 현재로 충분하죠. 근데 이제 앞으로 3배 이상 인구가 늘어나는 날 지역인 부안에서는 아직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많은 주거지를 요하고 훨씬 더 많은 상업지를 요합니다. 그래서 도시지역은 훨씬 더 많이 크게 팽창을 할 것이고, 이런 기본 원리를 여러분이 좀 아셨으면 좋겠고, 영상을 보면서 사실은 저는 아직 이게 능숙하지 않아서 자료를 여기 PPT 자료를 <laughs> 펼치고 하는 게 어려웠어요. 그래서 자꾸 방송을 미루게 돼서 이렇게라도 그냥 제가 말로라도 영상을 자꾸 찍으려고 저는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작은 거라도 궁금하시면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거나 문자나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최대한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. 제가 이 부동산 채널을 하는 이유는 정말 돈 있는 사람들만 계속 땅 가지고 부자가 되고 하는 것보다는 모든 사람들이 기획부동산이라는 그 색안경을 벗고 원래 기본 취지의 이런 법인 부동산의 정보를 얼마나 잘 이용해야 하는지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런 정보를 가지고 작은 투자로라도 시작을 하셔야 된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또 그 길을 열어드리기 위해서 저는 이 채널을 운영을 합니다. 여러분께 꼭 제 진심과 그리고 제 어떤 정보든지 어떤 거든지 여러분에게 작은 행복이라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오늘은 폭염주의보래요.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. 제가 또 빠른 시일 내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